고객님이 늦으신다고 해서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어요. 한 시간 뒤에 바로 또 신규 오시는데 제가 시간 조절을 잘 할 수 있을지. 이것도 저의 역할이니까 괜찮습니다. 오늘 신규만 네 분이 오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너무 추워서 누웠어요. 조금만 눕다가 있나요? 저희 음소거 할 거라서 괜찮아요.
아,
대박.
아, 어떡하 고민했네요. 아, 그러니까 무명도 너무 멀다고 그냥 진상역 쪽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응. 음.
그래, 네가 가고 싶으면 가자. 왜냐면 여기 먹다가 집에 간대요.
음.
주요 대전.
어? 어, 미울 바로 도망갔어? 아니 아니. 뭐 도망가 도망가. 아 근데 망했는데 내가 약간 비슷한 느낌이었어.
음.
이에스에프제이 맞죠?
아니잖아.
아니, F랑 T랑 반반이에요, 제가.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럼 F가 더 많이 나와요?
E는 완전 T인데
아니면 F가 더 많이 나와요? T가 더 많이 나와요? F죠?
T지.
에? T가 더 많이 나오고? 오? 약간 이건 의외네.
아니야, 아니, 아니, F 같아.
음.
더 많이 나와요?
아니야, 너 T야.
T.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laughs> 직업 특성상 밖에 많이 있잖아요.
그 안 하시. 네. 맞아요 맞아요. 오십사?
음.
많이 묻어.
근데 섞어 먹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음. 맛 보세요.
이번 달? 저번 달? 저번 달?
너 제일 좋아하는 게 삼겹살이었잖아.
뭐래? 솔직히 그건 아니지.
나이가 빠진 저거?
와 냄새. 미숫가루는 금방 가라앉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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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타임. 아 흑백요리사 흑백요리사
그건 알지. 그거 끝나자마자 얘기했잖아.
흑백요리사.
아이 리무버는 이렇게 티슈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특히 이 아리얼 거, 아리얼 이 리, 아이 리무버가 진짜 최고예요. 진짜 이렇게 지우면 싹 지워집니다. 이렇게 어때요? 대박이죠?
똑같이 뒤집어서 지그시 네. 이렇게 놓고 처음엔 그 오리지널 핑크 색깔 사용했었는데요. 이 카밍 클렌징 밤이 훨씬 좀 자극이 덜 하다고 해야 되나? 두 통째 사용 중이에요. 또 듬뿍 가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해주고 손끝으로 이렇게 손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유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음. 음. 지금 관리를 너무 안 했더니 피부가 작살났습니다. 그래서 압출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홈케어를 좀 해볼까 합니다. 또 너무 피곤해서 이렇게 응급으로 빠르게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건 모델링 팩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모델링 팩 전에 상태 아줄렌 이거 진정겔을 좀 듬뿍 바르고 팩을 좀 해볼게요. 으. 너무 시원해요. 이건 스킨의 쿨 모델링 팩인데요. 제가 아주 한 이 년? 이 년인가? 아무튼 오래됐어요. 이거 다른 모델링 팩이랑 일단 쿨링감이 확실히 달라서 제가 블로그 할 때 알게 되고 그 뒤로 푹 빠져서 계속 쓰고 있었는데 운이 좋게 모델링 팩 회사에서 연락을 주셔서 공구를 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무튼 이거 진짜 약간 얼굴만 냉장고를, 냉장고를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엄청 시원해요. 진짜. 끝! 어, 물로 헹구시면 절대 안 돼요. 물티슈 있으면 모델링 팩이 약간 고무 형태로 굳잖아요. 근데 이게 하수구에 들어가면은 하수구가 막혀서 진짜 귀찮아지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물티슈로 한번 이렇게 쫙 이렇게 닦아요. 물로 한번 헹궈서 말려서 또 쓰시면 돼요. 올리브영. 아니 세일이 어제까지였는데 제가 그걸 놓친 거 있죠. 하, 그래도 사고 싶은 게 많지는 않은데 좀 있어서 구매해봤어요. 먼저 요거 바이오던스 하이드라 세라놀 리얼팀 마스크팩인데요. 이거는 제가 전에 협찬받아서 썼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했었는데 이번에 올리브영 갔는데 세일 끝났는데도 이거는 일곱 장에 이만 구천 원대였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붙이고 자는 수면 팩인데 이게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되는 세라마이드가 들어있고 히알루론산, 판테놀 뭐 이렇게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진짜 피부 관리하기 귀찮을 때, 나 좀 오늘 관리하고 싶을 때 이거 붙이고 자면은 다음날 약간 피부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속광! 속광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일정 있기 전날에 화장 잘 먹고 싶을 때 붙여도 너무 좋습니다. 하나 아쉬운 건 비싸다. 일곱 장에 이만 구천 원도 솔직히 좀 비쌉니다. <laughs> 그래도 이거 진짜 좋아요. 아무튼 이번에 잘 쟁여두고 중요한 날에만 좀 아껴서 사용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구매해봤어요. 그로워스 데미지 테라피 노워시 트리트먼트. 이거는 제가 그 어떤 인플루언서 분이 릴스에 올렸었는데 이게 되게 오로라처럼 엄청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고 싶어서 한번 사봤어요. 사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좋아요. 너무 귀엽죠? 헉, 너무 귀엽다. 보이시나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은은한 펄이 있어요. 근데 얘가 그냥 젖은 머리에 뿌려주면 된대요. 그러면 펄 파우더가 이렇게 은은한 광채도 돌고 막 그래. 헉, 얘 진짜 예쁘다. 이렇게 흔드니까 이렇게 더 빛나요. 대박이죠?
오, 향 대박. 귀찮으니까. 엄청 또 너무 오일리하지도 않네요. 이렇게 은은하게 약간 펄이 있어서 그런지 좀 빛나요. 헉! 되게 가볍고 되게 음! Good! 향기 대박! Good! 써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오브제 리퀴드 공공사 어펙션 틴트인데요. 이게 원래 단독 기획기 끝났거든요. 근데 그냥 이게 하나 남았다고 이걸로 주신다고 주셨어요. 완전 쿨이거든요? 색깔이? 쨍, 약간 쨍하면서 약간 다크. 죄송해요. 제가 색조는 좀 많이 약해요. <laughs> 아무튼 요래요. 헉! 예쁜데요? 근데 이, 이 틴트를 제가 전에 다른 색상을 썼는데 너무 잘 썼어요. 다 썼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좀 다른 색깔 써보고 싶어서 샀는데 약간 요렇게 쨍한 빨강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요런 색깔? 어떤가요? 약간 무튼 예뻐요. 너무 예쁜데요? 대박. 대박입니다. 써볼까요? 그냥 글로시? 그냥 광내주는 건가 봐요. 뭐지? 광이 안 나는데? 약간 은, 아, 막, 이렇게 막 엄청 글로시하진 않네요. 그냥 살짝 약간 요 정도 광? 아무튼 이거는 다음에 화장하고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색조는 좀 많이 약해요. 아무튼 예쁘다. 네. 모델링 팩은 무조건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좋거든요. 여드름이 좀 많이 올라와서 오늘은 이렇게 가장자리를 이렇게 물을 듬뿍 묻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똑 떨어져요. 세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흡수시킨 유효 성분이 다 날아가서 아깝거든요. 그래서 화장솜 써도 되는데 화장솜을 적셔서 닦아줘도 되는데 집에 이렇게 안 쓰는 토너 패드 있으면 그걸로 이렇게 살살 닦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살살 음, 닦여요. 대박이죠? 자리는 많이 진정됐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거 바이오덤스 팩을 같이 해주고 자겠습니다. 바이오덤스가 밀착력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자도 안 떨어져요. 더 좋은 건 제가 진짜 잠버릇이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붙이고 하루 종일 움직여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엄청 이렇게 안에 공기 차면은 공기도 다 빼주면 끝! 이렇게. 이제 자려고 하는데 팩이 이렇게 겹치는 부분 빼고는 거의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제거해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바싹 말랐을 때보다 이렇게 좀 촉촉할 때 떼는 게 훨씬 크림만 발라주고 자겠습니다. 듬뿍.